볼탑이 끝까지 올라가도 물이 정지가 안 돼서 교체하러 왔고요. 지금 이거는 물을 제가 공급 밸브를 굉장히 살짝 열어놓은 상태라서 조금 나오는 거고, 틀면 트는 대로 다 나옵니다. 그럼 지금 이 볼탑을 새 걸로 교체할게요. 볼탑 교체 완료했고요. 이제 물 넘쳐가 제대로 멈추는지 확인 좀 했습니다. 예, 아주 잘 멈추네요. 물이 아주 잘 멈춰요. 들어갔다 멈췄다, 다시 나왔다 멈췄다. 참 이 별거 아닌 그 부속이 우리 생활에 정말 중요한 유용한 그런 걸 갖다 주고 있네요. 자, 오늘 작업은 여기서 끝.